여섯 시.
와, 아빠가 깨웠어, 엄마를. 여섯 시 반이네. 뭐 하는 거야?
정말 위에.
거기. 아, 시원해. 아, 거기, 거기. 오, 시원해.
어, 정말 밑에. 어.
그렇게 하니까 갑자기 열받는 것 같다. <laughs> 연습을 해야지. 그런 사람은 못 보지. 그러니까 어울리는?
만 앞장 이 뒤로.
정리해봅니다. 인물의 말이나 행동에 따라서. 엄마 근데 넉이 뭐야?
넋이 나갔다? 영혼이 나갔다.
덕이 나갔다. 생각할 수 있는 정신, 의식.
는 정신, 의식.
엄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심장수색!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수요일. 하늘 위로 두둥실 날아오르는 플라잉 카.
또 왔다 떴다 자동차.
자동차. 플라이가 뭐야? 플라이.
날다.
날다. 최근 미국 스타트업이 개발한 플라잉 카의 영상이 큰 주목을 받았어요. 도로 위의 장애물 날아오르면 되지. 최근 미국 스타트업 알레프 에어로노틱스가 플라잉 카 모델 A의 테스트 영상을 공개해 도로 위를 달리다가 주차된 차 위로 두둥실 날아올라 비행했어요.
이 차를 타고 우주까지 날아가 버릴 거야!
주행하는 상태에서 곧바로 이륙할 수 있는 이유는 자동차의 무게가 가벼운 덕분이다. 가벼운 탄소 섬유로 만들어졌어요. 올해 말에 출시 예정으로 음, 이미 삼천삼백삼십 건의 예약 주문을 확보한 상태랍니다.
사억 삼천만 원? 엄마 나 이거 한번 운전해볼래.
평생 헌혈로 이백사십만 명의 아기 살린 황금팔의 영웅 호주 할아버지 별세. 주인공은 호주의 제임스 해리스. 그의 혈액에는 희귀한 항체, 항디 항체가 포함되어 있었어요. 네.
우와.
이는 임신 중 산모와 태아의 적혈구가 맞지 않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인 항체예요. 몇 살 때부터 헌혈을 했대?
십팔 세부터.
십팔 세부터 했대. 그래서 팔십일 세의 나이까지 이 주마다 헌혈을 계속했대.
자, 이
식물의 이산화탄소 흡수량 점점 줄어든다. 지구온난화의 악순환. 식물은 빛에서 에너지를 흡수해 영양분을 만들어내지요. 이를
광합성.
지구의 대기를 오염시켜 지구를 따뜻하게 만드는 가스를 온실가스라고 하는데, 온실가스인 이산화탄소를 식물들이 흡수해주니까요. 식물들의 이산화탄소 흡수량 떨어진 원인은 지구온난화예요.
지구온난화, 폭풍, 홍수, 상기,
가뭄, 폭풍, 홍수 등의 이상기후에 따른 새로운 해충, 해로운 곤충의 등장과 산불 등으로 식물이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흡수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해충.
최근 그때 미국 엘에이에서 대형 산불이 일어났지?
그래. 어.
식물이 다 타버리기도 하고 또한 타지 않았어도 스트레스를 받지.
응.
그러면서 흡수하는 이산화탄소 양이 줄어들고 있는 거야. 우리나라 사람이 가장 많이 먹는 고기는 돼지고기.
돼지고기.
엄마가 좋아하는 돼지고기네.
나도 삼겹살.
삼겹살.
엄마! 근데 엄마가 왜 엄마를 먹는 거야? 여기 엄마 친구들 이름이 있다.
돼지고기는 소고기에 비해 저렴하고 닭고기에 비해 가격이 안정적인데요. 이것 또한 많은 사람이 돼지고기를 즐기는 이유로 꼽혀요. 아, 이거 보니까 또 먹고 싶다. 오늘 저녁 삼겹살? 어제도 먹었는데.
어제도 먹었는데?
<laughs> 어제도 먹었어. 젤렌스키 내친 트럼프, 미국과의 외교 노선 이탈 어려운 한국의 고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지난달 이십팔 일 워싱턴 정상회담이 예상 밖 파국으로 끝났어요.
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끝내라는 트럼프의 압박에 힘이 붙인 젤렌스키가 희토류 등을 내놓는 광물 협정에 서명하는 형식으로 투항할 것이란 전망은 빗나갔다. 서명을 안 했나 봐. 트럼프 대통령은 젤렌스키 당신의 푸틴 혐오 때문에, 당신이 푸틴을 어, 싫어하는 것 때문에 협상이 힘들다라면서 당신 손에는 상황을 주도할 카드가 없다라고 몰아세웠어. 어, 당신은 미국에 매우 예의가 없어. 이렇게 쏘아붙였어요. 헉, 젤렌스키 대통령도 그럼 기분 나쁘잖아. 젤렌스키 대통령도 푸틴과 외교라니 무슨 외교인가. 젤렌스키도 맞섰어요. 그래서 다 모든 일정, 뭐 점심 먹기로 한 거, 공동 기자회견, 협정 서명식 이런 걸 다 취소하고 미국을 떠났대. 다, 어, 트럼프의 마음속에는 중국, 러시아 등 핵을 가진 강대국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미국의 이익을 챙기겠다는 생각이 담겨 있을 거예요.
젤렌스키야?
문제는 한국의 선택이에요. 한국이 왜 문제가 될까?
응.
미국과 한 배를 타야만 하는 국가의 운명과 또 세계 평화라는 오랜 안보 가치 가운데 어느 쪽도 저버릴 수 없을 거다. 어느 쪽도 저버릴 수가 없어, 우리나라는.
아하. 아. 오. 아니, 와! 뚜뚜뚜뚜.